스님토토 12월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모두 고생하셨고 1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FA컵 브레스트와 대 랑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브레스트는 현재 리그에서 17위를 기록하며 강등권 경쟁 중이다. 휴식기 이후 펼쳐진 리그 4경기에서는 승점 2점 추가에 그치기도 했다. 때문에 홈경기임에도 프랑스 컵대회에 전력을 다하기 어렵다. 주전 대다수를 제외하는 큰 로테이션을 돌리진 않겠지만 리즈멜루와 에레, 르 두아론 등 주축 선수들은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할 수 있다. 랑스는 22-23 시즌 유럽에서 나폴리, 뉴캐슬과 더불어 가장 놀라운 성적을 내고 있다. 중위권 정도로 예상됐는데 당당히 파리 생제르맹의 뒤를 이어 리그앙 2위를 질주 중이다. 파리 상대로도 승리했는데 그로 인해 8위를 승점 3점 차로 추격하고 있기도 하다. 다코스타와 소토카 등 좋은 공격수들에 더해진 오펜다 효과가 대단하고 메디나는 이번 시즌 리그앙 최고의 센터백이다. 리그와 컵대회 모두에서 우승을 노리고 있다. 랑스의 승리를 본다. 브레스트도 후반 교체 자원을 앞세워 승부를 보려 하겠지만 경기력 차이가 있다. 메디나를 필두로 그레딕과 단소 등 최고의 수비 라인을 가동해 상대 역습을 막아낼 수 있는 랑스가 경기를 주도할 것이다. 압둘 사메드의 안정적인 패싱게임 속에 소토카와 오펜다가 좋은 위치에서 볼을 소유할 랑스가 승리하고 16강으로 갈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